정정당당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 그의 원내대표직 사퇴를 중심으로 최근 몇 년간의 정치 행보를 되짚어보고 과연 그가 보수정치 진영 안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왜 그의 사퇴가 단순한 개인의 정치적 결단을 넘어서 보수 진영 전체에 던지는 신호인지 짚어보겠습니다. 권성동 1960년 강릉 출생, 검사 출신 정치인입니다. 중앙대 법대를 나와서 사법시험에 합격, 검사로서의 커리어를 탄탄하게 쌓았고 그 후 정치권에 발을 들였습니다. 2009년 재보궐선거에서 강릉 지역구로 국회에 입성한 이후 5선 의원까지 올라선 인물입니다. 국민의힘 내에서의 위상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검사 출신 실세, 윤석열과도 어린 시절 친구, 검사 시절 인연이 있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운영위원회 등 요직을 맡아왔고 대통령 당선 이후 집권여당의 원내대표를 지냈다는 건 그 무게감을 말해주는 상징입니다. 문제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그의 행보입니다. 단순한 친윤계 핵심을 넘어서 오히려 윤석열 정부의 정통성과 국민의힘 내부 권력 구도를 교란하는 인물로 평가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정권 초반 계엄령과 탄핵설이 끊이지 않았던 시점, 권성동이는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비상상황에 대비한 군 동원론, 탄핵에 대한 대비, 이런 민감한 주제들이 정권 초반에 언론과 정치권을 스치고 지나갈 때 권성동이는 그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였지만 그 방향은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보수 진영을 단단히 묶기보다는 이상하게 내부를 분열시키는 방향이었습니다. 2022년 대선 이후 국민의힘 경선 국면에서 나온 이준석과의 갈등, 친윤 비윤 내용 모두 권성동이 일정 부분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정치 공작을 하지 않았다면 이상할 정도로 타이밍마다 그는 핵심 위치에 있었고 선택의 결과는 항상 보수 진영 약화였습니다.
그리고 상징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틀 전 이재명 취임식에서의 모습. 권성동이는 이재명과 악수를 나누면서 뒷짐을 진 채 무표정으로 임합니다. 형식은 갖췄지만 그 뒷짐은 말 그대로 내 역할은 끝났다 또는 내 서열은 내가 더 높다는 공산당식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김혜경에게는 눈길 한번 주지 않았죠. 이건 단순한 무례가 아니라 나는 이재명을 대통령 자리에 앉힌 사람이야 라는 선언처럼 느껴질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모든 퍼포먼스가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권성동이는 정치 무대 위에서 모든 연출의 의미를 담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 자리에서 그 장면을 연출함으로써 자신이 이재명 당선을 완성한 뒤 무대 뒤로 빠지는 설계자처럼 보이게 만드는 의도가 깔려 있었다는 분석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윤석열 정부 초반 갑작스레 흘러나왔던 계엄령 가능성, 대통령 탄핵설, 조기 대선 가능성 등은 모두 보수층의 혼란을 자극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매번 중앙정치의 한가운데 있었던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권성동입니다. 탄핵에 대비한다며 사실상 내부 급주기를 주도했고 대통령실과 국힘당 지도부 간 소통 문제 역시 그를 통해 필터링되며 왜곡됐다는 의혹도 꾸준히 나왔습니다. 경선 시기에는 보수 우파 유권자들의 판단을 흐리는 전략, 후보 간 분열을 방조하는 언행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이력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국힘 내부 보수파들은 점점 소외됐고 결국 집권 초기부터 보수 우파는 단결하지 못한 채 내홍을 반복했습니다. 누가 그 한복판에 있었습니까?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권성동은 과연 반국가 세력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인가요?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치란 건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정권 초부터 모든 교란 작전의 한복판에 권성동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대통령 자리에 앉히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수의 이름을 걸고 움직였지만 실상은 보수를 분열시키고 자유대한민국을 무력화시키는데 결과적으로 기여한 셈입니다. 이쯤 되면 보수 내부의 최대 리스크였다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권성동이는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명분은 대선 패배 책임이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사퇴가 아닙니다. 임무 완수라고 보는 게 정확한 해석 아닙니까? 그의 역할은 이재명을 당선시키고 보수를 분열시키고 정권 초반 질서를 흔들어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 그런 임무를 완수했기 때문에 이제 슬그머니 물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차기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잠깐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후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고 언제든지 전면에 다시 등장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치판에서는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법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권성동이를 중심으로 자유대한민국 보수 진영의 균열과 혼란을 돌아봤습니다. 그가 단순히 실패한 정치인이 아닌 임무를 완수한 정치 기술자로 볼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정치는 늘 상징과 결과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권성동이의 정치 결과는 자유우파의 쇠퇴이자 반국가 세력의 성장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판단 여러분이 하실 차례입니다. 이상 정정당당 KOREA 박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